네, 지금부터 제삼 회 뽀글이 동요기획 연주회 작곡가와 함께하는 동요 콘서트 동요 작곡가 정보형 선생님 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회를 맡게 된 전 동요 작곡가 그리고 방송인 그리고 지금은 어, 프로듀서로 활동하고 있는 윤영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제가 정말 어린이 음악 또 동요를 너무 사랑해서 그런지 아니면 우리 최수준 선생님께서 어, 벌써 이십 년이라는 이 년 동안 어, 저를 잊지 않고 또 찾아주시고 저를 높이 또 세워주셔서 오늘 이렇게 아름다운 무대에 어, 초대해 주심에 너무 감사드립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더 의미 있는 거는 어, 제가 이십 년 전에 어, 동요를 처음 시작했을 때 어, 정보형 선생님이라는 작곡가를 정확히 기억합니다. 호암아트홀에서 아, 함께 걸어 좋은, 어, 좋은 길, <laughs> 좋은 길 호암아트홀 맞죠? 네, 이십삼 회 엠비씨 창작동요제에서 처음 뵙고 제가 충격을 먹었습니다. 네, 어떻게 그 저런 곡이 동요 대회에서 아이들이 저렇게 예쁘게 불릴 수 있는지 전 그 현장에 있었는데 오늘 이십 년 만에 그 앞에서 어, 감개무량하게도 <laughs> 이렇게 뵙게 돼서 너무 영광스럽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아무쪼록 오늘 이 뽀글이 동요 기획 연주회가 우리 어린이들과 또 성악가들과 함께 꾸민 자리인 만큼 주옥 같은 우리 정보형 선생님의 곡으로 꾸며집니다. 여러분들 오늘 어린이들이 조금이나마 실수를 하더라도 어, 그래도 씩씩하게 노래 부르라고 끝까지 응원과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오늘 이 제삼 회 뽀글이 동요 기획 연주회를 우리 기획하신 우리 최수준 선생님 먼저 인사 말씀 있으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뽀글이 동요 뽀글이 최수준 선생님이라고 합니다. 오늘 제삼 회 작곡가와 함께하는 음악회 정보형 선생님 편을 정보형 선생님 모시고 음악회를 하게 되어서 동요 지도자로서 큰 영광과 또 우리 아이들이 정보형 선생님 곡을 부르면서 좋은 추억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어, 제가 말주변이 없어서 좀 써왔는데 <laughs> 아직도 긴장이 되네요. 어, 오늘 우리 아이들이 준비를 많이 했고요. 또 멀리 대구에서도 오고 거제도에서 새벽 다섯 시에 온 친구들도 있어요. 오늘 이 무대가 어, 정보형 선생님과 우리 아이들에게 좋은 추억과 또 평생 남는 좋은 기억에 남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면서요. 우리 아이들이 또 실수하는 부분도 있어도요. 또 큰 박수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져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어, 제가 제일 회 뽀글이 동요 기획 연주회도 함께했고 작년은 <laughs> 건너뛰고 올해도 함께하고 있는데요. 정말 우리 최수준 선생님께서 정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동요 작곡가 선생님들만 섭외하시는 것 같습니다. 저는 언제 초대될지 참 궁금한데요. 제가 곡을 열심히 쓰겠습니다. <laughs> 네, 아무쪼록 오늘 어, 다시 한번 우리 최수준 선생님께 뜨거운 박수로 어, 격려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네, 오늘의 주인공 작곡가입니다. 저 지금 연예인 만나는 기분이라서 이분을 소개하기가 정말 제가 너무 감히 어, 대한민국 동요계에 살아있는 전설이십니다. 우리 정보형 선생님 자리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보형입니다. 아, 너무 떨리네요. <laughs> 제가 이런 자리는 또 처음이라서 아, 무엇보다 이렇게 바쁘신데 이렇게 자리해 주신 모든 분께 너무 감사드리고 싶고, 무엇보다 제가 인생에서 절대 잊을 수 없는 시간을 만들어주신 최수준 선생님께 가장 감사드립니다. 아, 특별 출연 초롱초롱 동요학교의 한초롱 선생님, 그리고 예그리나 중창단의 문혜숙 선생님 외에 가창 지도해 주시고 반주해 주시고 안무해 주시는 모든 선생님들께도 감사하다는, 점점 떨리 <laughs> 점점 떨리네요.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멋지게 오늘 또 진행해 주실 윤영신 선생님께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누구보다 마음을 다해 오늘 열심히 무대를 장식해 줄 어린이분들과 그리고 성악가분들께 감사합니다. 제가 동요 데뷔하고 운이 좋게 엠비씨 창작동요제에서 아까 윤영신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신 함께 걸어 좋은 길로 대상을 탔고, 그리고 성남 박태연 창작동요제에서 벚꽃 팝콘으로 대상을 탔어요. 그리고, 어, 케이비에스 창작동요제에서는 내 손은 바람을 그려요 라는 곡으로 대상을 수상하게 됐습니다. 너무 운이 좋고 영광스러운 일이었죠. 그런데 이제 그 즈음 제가 이제, 어, 맡고 있는 동요협회들의 실무, 그런 말하자면 뭐 콩쿨이라든지 심사라든지 그런 일들이 영광스럽게도 <laughs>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제가, 어, 아이러니컬하게도 동요, 그러니까 일에 치여서, 그리고 제가 심사를 하는 자리여서 창작 동요제에 출품하거나 하는 것들이 조금 불가피하게 안 되는 경우들이 많아서, 어, 아쉬웠었어요. 그래서, 음, 요즘 들어 제가 콩쿠르에 나가면 아, 저 선생님은 정말 곡도 많은데 나는 이렇게 돌아보면은 곡이 왜 이렇게 없지? 라는 생각에 좀 자괴감에 빠지기도 하고, 요즘 이제 어, 제가 장르를 넓히다 보니 가곡이라든지 오페라라든지 이런 장르를 계속 하고 있음으로 인해서 약간 동요가 우선순위에서 조금 밀려나기도 해서 아쉽기도 했는데, 오늘, 어, 최수준 선생님이 이런 이제 제안을 해주셔갖고 제 동요로서의, 동요 작곡가로서의 자존감을 다시 한번 세우고 뭔가, 어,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그런 결심이 서게 되는 그런 자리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제가 어떤 작품을 어디서 이제 발표하던지 동요 작곡가라는 그런 자부심을 안고 열심히 그리고 성실하게 겸손하게 늘 작품, 동요 작품을 쓰는 그런 작곡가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그리고 여러분들을 제가 만나는 자리가 항상 제가 심사를 하거나 총괄 무슨 뭐 그런 동요 대회 총괄 이런 자리여서 항상 만나면 너무 반가운데 반가운 척을 제가 잘 하지를 못하고 늘 대면대면하게 인사하거나 좀 차갑게 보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오늘은 정보영표 음악을 좀 마음껏 듣고 여러분과 끝나면 마음껏 뜨겁게 포옹하고 그리고 반갑게 인사하는 자리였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제가 간단하게 조금 긴장 좀 풀어보겠습니다. 오늘 서른일곱 곡의 정보영표 곡을 듣게 될 때 어떤 노래들로 오늘 꾸며진 수많은 곡들이 있는데 오늘 선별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일단은 이제 최수준 선생님께서 선별해 주신, 어, 저의 동요들이 주가 될 것이고, 그리고 가곡 중에서도 이제 듀엣도 있고 그리고 솔로곡들도 있는데 바리톤, 이제 테너, 소프라노 좀 다양하게 이제 넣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곡들도 좀, 예, 재밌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동요 음악회이지만 성악가 분들과 또 어린이들이 함께하는 무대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끝까지 이 주옥 같은 정보영표 작곡의 곡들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정보영 선생님 들어가실 때 뜨거운 박수로 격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제가 뭐 서두에 말씀을 드렸는데요. 저도 어, 우리 정보영 선생님 이십삼 회 엠비씨 창작동요제 대상 출신이시고 또 박태현 성남 창작동요제 대상 출신이신데 저는 이십사 회 금상 출신입니다. 그리고 전 육 회 박태현 창작동요제 대상 출신입니다. 자기 자랑 좀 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뭐 마지막으로 마산 고향의 봄인가요? 네, 고향의 봄 창작동요제 사 회 연속 진출한 대기록을 가지고 있는데 지금 십오 년째 곡을 못 쓰고 있습니다. 아마 최수준 선생님이 엄청 기도하고 계실 거예요. 제 곡을 아직까지도 십오 년 동안 곡 써달라, 곡 써달라 하시는데 제가 지금 딴짓을 하고 있느라고 <laughs> 아무쪼록 계속 기도해 주시면 제가 저한테도 좋은, 어, 곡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 청년 꼬마 작곡가가 지금은 두 아이의, 두 아이의 아빠가 돼서 이렇게, 어, 아름다운 무대에 사회를 보고 있어서 그런지 우리 정보형 선생님 말씀하셨잖아요. 저도 자존감이 되게 많이 떨어졌었습니다. 동요 작곡을 하면서 일에 치이고 학교에 치이고 또 방송활동에 치이고 군대에 치이고 또 제가 하고 싶은 게 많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일을 하다 보니까 아, 어, 언제 곡을 쓰지? 그 또 수많은 동요 작곡가 선생님들은 매년 지금까지도 나오고 계시는데 볼 때마다 항상 부러웠었는데 이런 무대 불러주실 때마다 저도 아름다운 동요 그리고 멋진 동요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릴 날이 곧 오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해봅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아무튼 최수준 선생님과 정보형 선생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오늘 첫 순서를 열어주실 분은요, 우리 최수준 선생님의 제자 소프라노 이지현 님이 준비하고 계십니다. 동요나라의 또 선배이자, 어, 멋진 성악가로 지금 성장하고 있는, 어, 한국예술종합학교 재학 중인 소프라노 이지현 님의 특별 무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프닝인 만큼 그래도 떨리실 텐데 큰 박수로 우리 소프라노 이지현 님의 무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소프라노 이지현 님이 불러주실 곡은요, 이유미 시 정보영 작곡의 코스모스 피어 있는 길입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코스모스 피어있는 길을 너랑 같이 걷고 싶어. 오랜 그리움으로 파랗게 멍든 하늘을 잇고 코스모스 피어있는 길을 너랑 같이 걷고 싶어. 시원한 가을 바람 살라 꽃잎 간지럽히듯 긴 머리카락으로 널 간지럽히고 싶어. 저 강물 뒤돌아보지 않고 갈 길 바삐 재촉해도 나는 가을 하늘 구름처럼 하늘없이 바람에 둥둥 떠다니면서 파란 하늘 바다에 하얀 구름 이불 펼쳐놓고 너랑 같이 베개 덮거리며 오래오래 놀다 갈 거야. 라라랄라라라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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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랄라라라라라라. 코스모스 피어있는 길을 너랑 함께 걷고 싶어.
네, 우리 소프라노 이지연님의 코스모스 피어있는 길이었습니다. 어, 너무 예쁘게 컸네요. 네, 노래도 너무 잘하고요. 네, 어렸을 때 중창단 하는 모습만 보다가 오늘도 성인이 된 소프라노로 성장한 우리 지연 양의 노래를 오프닝으로 들으니까 정말 예쁘게 우리 선생님도 자랑스러우실 것 같습니다. 그러시죠? 네. 다음 순서는 우리 테너 김준서님이 준비하고 계십니다. 우리 김준서님께서도요, 정보형 선생님께서 작곡하신 가곡 우리 이상규 씨 정보형 작곡의 밤하늘로 띄운 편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독이 실버섯처럼 돋아나는 어슬한 겨울밤입니다. 하늘엔 오직 그대의 반짝이는 눈동자뿐, 밤새 안기는 그리움을 나 홀로 채워갑니다. 그리움에 싹을 조금씩 키우며 버려진 겨울밤의 품에 나는 또 잠들어갑니다. 낯성인 양 가슴에 쌓인 수없는 체념을 내뱉으며 못다 채운 고독 지나친 길목에 노란 민들레의 꽃이처럼 밤하늘로 띄우고 향기로운 마른 꽃잎 위에 잠들어 그대 찾아 떠나갑니다. 향기로운 마른 꽃잎 위에 잠들어 그대 찾아 떠나갑니다.
그대 찾아 떠나갑니다.
네, 테너 우리 김준서님의 이상규 씨 정보영 작곡의 밤하늘로 띄운 편지입니다. 벌써부터 이렇게 수준이 높으면 어, 우리 손을 일곱 곡 어떻게 들어야 될지 참 어, 뒤에서 듣고 있는데 막 울컥울컥 해가지고요. 아무튼 아, 앞으로 남은 곡들도 여러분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